안녕하세요. 이곳은 올리브영 명동 본점인데요. 어버이날을 맞아 부모님을 위한 선물을 사기 위해 방문했습니다. 명동 본점은 갈 때마다 느끼지만 정말 넓고 많은 브랜드의 제품들을 만나볼 수 있어요. 2층으로 되어 있어서 기초 라인 쪽은 대체로 1층, 2층에 메이크업 라인들이 있더라고요. 정말 엄청나게 넓죠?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구경하고 고르다 보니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요. 열심히 많은 제품들을 둘러보며 부모님 선물을 골라봤습니다. 어떤 제품을 사왔는지 함께 보실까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모공을 관리해주는 비타민 세럼이에요. 엄마께서 아무래도 모공에 많이 신경이 쓰이시는 것 같더라고요. 보타니 킬보는 워낙 성분이 좋기로도 많이 알고 있었던 브랜드였기 때문에 믿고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당장 막 모공이 관리되는 거는 손등으로는 확인할 수 없었지만 굉장히 촉촉하면서 흡수가 잘 되는 제형이더라고요. CMP 프로폴리스 앰플 미스트예요. 올리브영에 있는 다양한 미스트들을 사용을 해봤는데요. 이 제품이 좋다고 여기저기서 들은 바도 있고 이 제품이 굉장히 촉촉한 미스트라서 이 제품을 사왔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짜잔! 유세린 아이크림인데요. 유세린 같은 경우에는 다른 크림들도 굉장히 유명하지만 아이크림이 정말 유명한 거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직접 이렇게 발라보시면 정말 이 보습력이 그냥 바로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라운드 어라운드의 그린 티 약산성 클렌징 폼인데요. 엄마가 이제 클렌징 폼이 좀 다 떨어져 가시는 것 같아가지고 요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클렌징 제품은 굉장히 성분을 보게 되는 게 사실인데요. 여기 위에 화해 뷰티 어워드 1위 착한 약산성 클렌징 폼, 이 말을 보고 그냥 바로 get했던 제품이었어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짜잔! 맥 립스틱인데요. 여러분, 올리브영에서도 백화점 브랜드를 만나볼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셨나요? 저는 사실 모르고 있었는데 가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저희 엄마를 위해 맥은 바로 뭡니까 여러분? 총알 립스틱이죠. 그래서 이 총알 립스틱을 구매했습니다. 굉장히 차분한 벽돌 빛깔의 컬러를 골랐고요. 이번에도 백화점 브랜드인데요. 바로바로 어반 디케이의 섀도우 팔레트입니다. 엄마가 또 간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섀도우 팔레트 종류를 굉장히 좋아하셔서 바로 어반 디케이가 있는 걸 보고 바로 후다닥 달려가서 이 팔레트를 바로 get했습니다. 컬러 자체가 대체로 브라운 컬러들로 이루어져 있고 색조가 많이 강한 컬러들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부담스럽지 않게 어머님들도 정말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팔레트 같더라고요. 이 네이키드 팔레트는요, 여러분 정말 발색을 해보시면 진짜 놀라실 거예요. 정말 정말 부드럽게 발리면서 발색력도 짱입니다. 짜잔! 브링그린에서 나온 Deep Sea Water Toner and 크림 기획 세트입니다. 브링그린 같은 경우에는요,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새롭게 출시된 브랜드라고 해요. 그래서 매장에 가가지고 거기에 이렇게 DP되어 있는 거를 막 봤는데 되게 건강한 느낌이 강해가지고 여기 제품을 한번 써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적당한 유분감과 정말 수분감이 가득한 그런 제품이에요. 이 슈렉팩인데요. 저희 아빠가 굉장히 지성 피부세요. 그래서 저희 아빠가 그런 거를 조금 관리하시고 좀 덜해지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슈렉팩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 슈렉팩은 굉장히 이미 유명하잖아요. 피지를 흡착하고 모공을 촥 수축해주는 그런 팩으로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기 때문에 믿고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짜잔! 우르오스 스킨 워시인데요. 우르오스는 남성 화장품 브랜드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인 건 모두 알고 계시죠? 이게 바로 뭐냐면요, 얼굴이랑 몸이랑 둘 다 씻을 수 있는 올인원 클렌저라는 거예요. 저희 아빠는 그냥 비누로 이렇게 얼굴 닦으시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맨날 클렌징 폼 줘도 잘 안 쓰고 이러니까 그럴 거면 몸 씻는 거랑 손 씻는 거랑 얼굴 씻는 거랑 다 같이 할 수 있는 걸 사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짜잔! 보터닉 킬보에서 나온 남성분들을 위한 톤업 크림인데요. 굉장히 칙칙하고 울긋불긋한 그런 피부를 환하게 만들어주고 좀 정돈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해준다고 해요. 저희 아빠 피부가 굉장히 좀 까무잡잡하기도 하고 좀 칙칙한 그런 피부톤을 가지고 계신단 말이죠. 그래서 이 톤업 크림으로 아빠가 조금 더 젊어 보이길 바라는 마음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나 가득 올리브영에서 어버이날 선물을 마련을 해봤는데요. 부모님이 좋아하실 모습을 한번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